처음 봤을 때 평범한 블로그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점점점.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때때로 이상한 그림을 그린다고 한다. 미국에 사는 에드워드 셀먼드는 28세에 중증의 정신질환 진단을 받았다. 그가 그린 그림을 살펴보도록 하자. 이 그림에는 왜 두뇌가 그려져 있을까? 그것엔 이유가 있다고 정신과 의사가 말했다. 우리는 인간의 머리에 뇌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물화의 뇌를 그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뇌는 피부에 감춰져 있어 밖에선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허나 그와 같은 환자들은 바깥쪽에선 볼 수 없는 내부를 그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뇌, 내장, 식물 뿌리, 집의 뼈대 등 눈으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현실과 상상의 구분이 모호해졌기 때문이죠. 아, 진짜? 그래서 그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림엔 그의 심리 상태가 반영될 수 있다고 한다. 그렇다면 이 그림은 뭘까? 꽃다발? 그냥 일단 못 그린 건 알겠어. 그림이라고 부르기도 좀 힘든 것도 알겠어. 자, 이건 지금으로부터 13년 전.
그래요?
엉망진창의 매우 유치한 그림. 하지만 이 그림엔 그린이의 내면이 강하게 드러나 있다. 당신은 여기서 무엇을 알아낼 수 있는가? 이게 뭐 보여? 그림이란 게 또 의미를 막 부여하면은 어떻게든 붙기 때문에 듣고 나면은 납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낙서 같죠? 나의 지인 중에 SC라는 프리랜서 작가가 있다. 얼마 전 그에게 이상한 얘기를 들었기에 소개해보려 한다. 벌써 10년도 더 된 얘기네요. 전 그때 혼자 사는 대학생이었고 남아도는 게 시간이라 매일 인터넷 이곳저곳을 보며 여가 시간을 보냈어요. 인터넷이라고는 해도 지금처럼 동영상을 원 없이 볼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었기에 주로 2CH, BBS 아니면 블로그를 둘러보곤 했습니다. 어느 날 밤 SC는 자택 컴퓨터로 2채널을 보고 있었다. 그곳은 추천 사이트를 테마로 각자 좋아하는 웹사이트나 블로그를 추천하고 있었다. 네가 좋아하는 사이트 좀 알려주라. 심심하지만 돈 쓰기 싫으니까 재밌는 블로그나 웹사이트 알려줄 사람. 인터넷 할 환경이 되면 자격증 공부나 해라. 블로그는 시간 낭비 그 자체라고. 코모토였나? 그 사람의 자전거 수리 블로그 재밌어. 개그선 높은 계열로 말하자면 탈의 무직 선언이라든가. 그거 알아. 누나가 팬티 숨기던 부분이 개웃겼어. 루이스 시장의 블로그인가? 그러던 중 SC에게 한 게시물이 눈에 들어왔다. 사라지는 카나의 일기. 제목이 기묘해서 공포물을 키워드로 검색해봤습니다. 그것은 간소한 디자인의 개인 블로그였습니다. 전 마침 몇 시간 전에 막 올라온 가장 최근의 기사를 클릭했습니다. 페이지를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한 그림이었다. 아까 그 그림이네요. 카나가 드디어 정상 체온으로 돌아왔어. 하지만 밥을 먹는 양은 어제보다 적어. 걱정. 이불에 조금 실례함. 어쩔 수 없지. 사진은 오늘 카나가 그린 그림. 보면 힘이 난다. 나도 힘내야지. 켄토. SC는 평범한 육아 얘기인 줄 알았다고 한다. 아마도 카나는 어린 소녀고 켄토는 그의 아버지겠죠. 이불에 신뢰를 해도 상태가 나쁘니 어쩔 수 없지라니 상당히 자상한 아버지라 생각했습니다. 내용 자체는 평범한 육아일기였지만 신경이 쓰인 것은 블로그의 제목이었습니다. 사라지는 카나의 일기. 확실히 육아일기라고 하기엔 어딘가 부자연스럽다. SC는 제목의 수수께끼를 알아내기 위해 과거의 일기를 읽기로 하였다. 블로그가 개설된 건 그날로부터 약 4개월 전이었다. 우선 첫 번째 일기장, 처음 뵙겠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맨 처음에 올라온 일기를 클릭했습니다. 아지면 마시대 켄토 です. 오늘부터 일기를 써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카나가 그린 그림입니다. 헉? 이때는 개잘 그리는데? 카나 어디 아픈가? 4개월 만에 어떻게 그림이 저렇게 변했지? 이건 진짜 잘 그리는데요? 이 정도면은 중학생 중에서도 되게 잘 그리는 편 아닌가? 초등학생이면은 미대 가라 소리 들을 정도의 그림인 것 같은데? 잘 그려진 그림이었어요. 어린아이가 그렸다고 하기에는, 아니 그것보다는 같은 인물이 그렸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카나라는 인물은 도대체 누구일까? 5월 1일 오늘 아침은 좀 사치스럽게 파스코에 두껍게 썬 식빵. 난 블루베리 잼이 좋아. 카나는 마멀레이드를 좋아해. 이제 곧 주말 힘내자. 카나가 또 그림 그렸네? 이것도 처음 그림이랑 비슷한 것 같아. 그죠? 오늘은 카나가 그림을 그려줬어요. 카나는 그림을 잘 그려. 꽃을 잘 보고 그리니까 정말 똑같아. 다음엔 내 초상을 그려줘 라고 했더니 마음이 내키면이라고 했어. 그리고 다음날의 일기장에서 어떤 사실이 밝혀졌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카나와 내가 사귄 지 3개월 되는 기념에. 뭐야? 사귀는 사이였어? 육아일기가 아니라 사귀는 사이야? 케이크로 축하했어요. 아직 서로에 대해 잘 모르지만 앞으로 더 친해지고 싶어. 켄토. 놀랍게도 카나와 켄토는 연인 사이였다. 그 당시에 연인에 대한 마음을 쭉 정리하는 애정 블로그 같은 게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행했죠. 이것도 그런 부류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럼 그 지저분한 그림은 무엇인지 더욱 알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SC는 일기를 계속 읽었지만 그 얼마 동안 함께 영화를 봤다, CD를 새로 샀다 등 흔한 내용만 이어졌고 카나의 그림은 올라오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나 5월 12일에 올라온 일기에서 이변이 발생했다. 확실히 그림이 너프가 됐죠? 뭔가 디테일한 묘사력이 다 없어지고 특히 이 병을 왜 이렇게 못 그려? 뭔 일이 있어 지금? 오늘은 오랜만에 카나의 그림입니다. 켄토가 그린 그림도 보고 싶다며 카나 말하지만 난 미술에 재능이 전혀 없으니까 카나가 떨어뜨린 색연필을 줍는 정도밖에 할 수 없는걸? SC는 위화감을 느꼈다고 한다. 그림이 상당히 그 퀄리티가 떨어졌죠? 여기는 막 빛 묘사도 막 하고 빛 비쳐가지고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이래가지고 여기 꺾이는 거 이런 것까지 막 다 그릴 정도로 디테일한데 여기는 그냥 잼민 그림. 그런 거 치곤 또 꽃잎은 또 잘 그렸어. 뭐지? 꽃잎은 또 묘사를 한 것 같은데? 자, 이전의 그림과 비교하면 조금 조잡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꽃병의 모형이라든가 균형이 잘 잡혀있지 않아요. 뭐 그림이 잘 안 그려지는 날도 있을 테니 기분 탓이라고 생각을 했었지만요. 그러나 작은 위화감은 블로그를 읽어나가면 확신으로 바뀌었다. 확실히 이제 아예 못 그려졌죠? 오늘도 카나가 그림을 그려줬어요. 약간 와일드한 한 터치. 멋있다! 카나는 같은 그림을 계속 여러 번 그리는 타입. 지금은 이 꽃을 마스터하는 중인 듯? 카나 뭔데 왜 이렇게 자꾸 퇴화가 되는 거야? 벤자민 버튼인가? 와, 이거 너무하잖아. 사또레제 오렌지 케이크 맛있었어. 다음에 또 사 먹어야지. 친숙한 카나의 그림입니다. 일심불란하게 그리는 카나의 옆모습 멋져요. 와, <laughs> 이건 그림이 그리기 싫은 것 같은데 이건 그냥? 카나의 그림이 요즘 바뀌고 있어? 오늘은 굉장히 예술적인 느낌. 나로선 이해하기 어렵네. 입체파 그림 연습하는 건가? 현대의 미술 공부하고 있는 건가? 명백하게 그림이 무너지고 있다. 겐토는 그걸 예술적이라 표현하지만 그건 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특히 5월 21일의 그림은 뭔가 병적이라고 해야 하나? 카나는 무슨 이유로 그런 그림을 그렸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음 일기를 열어봤는데 와, 이건 이제 예술의 영역인데요 진짜? 이 그림보다는 이 그림이 더 잘 그린 것 같아. 뭔가 내 머릿속에서 내가 원하는 꽃병이 이렇게 생성이 되잖아. 네가 원하는 꽃병은 이 상자 안에 있어. 약간 이런 느낌? 오랜만입니다. 벌써 일주일째 갱신을 안 했네요. 오늘은 독자 여러분께 전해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카나에 대해서요. 카나는 지금 마음의 병에 걸려 있습니다. 요 1개월가량 대화가 맞물리지 않은 경우가 많았고 전에 비해 카나는 무표정이 되었습니다. 우리 둘만 살기 때문에 불안하고 힘들어요. 그래도 카나를 좋아하니까 매일매일 뒷바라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은 오늘 카나가 그린 그림입니다. 최근에 그린 그림이 이상했던 이유가 병 때문이었구나. 미안해 카나. 눈치채지 못해서. 저 급전개죠. 이전에 정신병에 걸린 사람은 이상한 그림을 그리게 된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상한 그림이 아니라 그냥 못 그리고 있는데? 자, 카나는 모종의 이유로 정신질환을 앓게 됐고 그 결과 그림이 이상해졌다. 그렇게 생각하면 일단 설명은 됩니다. 다만 납득할 수 없달까? 답답하지만 이유를 알 수 없었어요. 일단은 일기를 좀 더 읽어보기로 했어. 6월 10일. 딴 거다. 카나는 잘 웃는 여자아이였다. 근데 지금은 계속 어두운 얼굴을 하고 있다. 오늘은 말을 걸어도 별로 반응이 없다. 하지만 기쁜 일도 있었다. 카나가 오랜만에 그림을 그려줬다. 진지하게 꽃을 보면서 열심히 그리고 있었어. 그림을 그릴 때만은 예전의 카나로 돌아간 것 같아. 6월 28일. 오늘도 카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누가 보고 있어라고 계속 중얼거렸다. 요즘 카나가 아닌 것 같아. 실없는 수다를 떨며 같이 TV를 보다가 웃던 카나는 어디로 갔어? 하지만 내가 강해져야 돼. 끙끙 앓고 있을 때가 아니야. 점점 어려워지는데 그림이? 벌써 0시가 넘었어. 카나가 잠을 못 자는 것 같아서 발을 마사지해주고 있었어. 카나의 다리는 가늘고 차가웠어. 사귀기 시작했을 때부터 살이 많이 빠졌네. 눈물이 나버렸어. 오늘? 어제? 의 그림. 어제 카나 그림. 요즘 카나 매일 그림을 그리고 있어. 수다를 떨 수 없게 될 만큼 그림으로 뭔가를 전달하려고 하는 것 같아. 나를 봐도 누군지 모른다는 듯 신기하게 바라봤어. 언젠가 나에 대한 모든 것을 완전히 잊어버릴지도 몰라. 최근에 생각했어. 카나의 마음속에서 카나가 사라져가고 있어. 날 사랑해준 카나는 이제 곧 사라져버리고 말 것이란 그런 예감. 카나의 상태는 점점 더 나빠져가기만 했다. 겐토는 변해가는 연인의 모습에 가슴이 아프지만 여전히 그녀를 사랑한다. SC는 그런 겐토를 애처롭게 여기는 반면 역시 이해가 가지 않는 점이 있었다고 한다. 조사해보니 정신질환의 대부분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 회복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나 켄토는 카나의 병이 마치 불치병인 것처럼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읽으면서 눈치챈 건데 카나를 병원에 데려갔다라는 서술은 하나도 없어요. 자, SC는 블로그에 댓글을 남기기로 했다. 켄토님, 블로그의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관계자는 아니지만 카나님이 걱정됩니다. 한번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 이미 통원 중이라면 큰 신뢰를 끼쳤습니다. 야, 2008년이라 그런지 아주 정중하게 댓글을 다네요. 2024년이면 병원 가야지 뭐함? 니 지금 뭐함? 막 이렇게 막 달렸을 텐데. 그러나 며칠이 지나도 켄토의 답장은 없었다. 그 후에도 블로그는 매일 갱신되었고 이따금씩 카나가 엉망으로 그린 그림이 올라왔다. 켄토가 카나를 데리고 병원에 갔다는 말은 없었다. 그로부터 약 2주 뒤의 일이었다. 어? 그림이 뭔가 느낌이 또 다 바뀌었는데? 아, 이건 켄토가 그린 그림이구나. 켄토가 그린 그림 뭔가 무서운데? 괜히 그냥 기분 탓이겠죠? 평범한 그림인데 뭔가 무서운데 괜히? 카나가 마지막으로 대화한 게 언제일까? 그러고 보니 언젠가 켄토가 그린 그림이 보고 싶다라고 말했었지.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열심히 그려보았습니다.
역시 잘 안 그려지네. 이 게시물을 마지막으로 블로그의 업데이트는 끊겼다고 한다. 뭐 전 생판 남이니 그렇게 간섭하는 게 이상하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신경 쓰입니다. 그 카나와 켄토는 어떻게 됐을지. 자, SC는 당시 사귀고 있던 연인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혼자서 생각해봐도 달라지는 것도 없고 다른 사람의 의견도 듣고 싶어서 제 여자친구에게 블로그를 읽어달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의외의 부분에서 반응을 했어요. 맨 처음에 올라온 이 그림 말인데요. 이 그림 본 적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떻게? 글쎄 본가 거실에 달려있는 달력에 있는 사진하고 완전 똑같다고. 그래서 제가 필사적으로 부탁해서 여자친구에게 그 달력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어요. 아니 뭐 달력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까지 필사적으로 <laughs> 부탁해야 될 정도야? 그렇게 말하면서 SC가 사진을 보여줬다. 그러네. 아, 카나는 생활을 보고 그린 게 아니라 달력을 보고 그린 거였군요. 5월 사진은 여기랑 똑같네. 근데 왜 계속 이 사진이 안 넘어갔지? 이 캘린더는 책방이나 잡화점에 흔히 파는 물건이라니 이는 어느 가정에 있어도 이상하지 않은 물건인 거죠. 자, 꽃을 제대로 보고 그리니까 정말 꼭 닮았다. 그 말인즉슨 켄토의 집엔 이것과 같은 캘린더가 있으며 카나는 사진의 꽃을 보며 그림을 그렸다라는 것이 된다. 조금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어째서 카나는 달력의 사진을 몇 번이나 모작하고 있던 걸까? 진짜 꽃이라면 어느 정도 이해가 가요. 관찰일기처럼 기록을 남긴다는 의미로. 하지만 사진 속의 꽃은 성장하지도 않고 같은 그림만 계속 그리면 보통은 질리잖아요. 그래서 전 생각했어요. 캘린더 속 사진이 아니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걸까 하고요. 실은 블로그를 읽었을 때 신경 쓰이는 게 있어요. 카나는 평일에만 그림을 그린다. 토요일과 일요일엔 사진이 업로드되지 않는다. 자, SC는 묘한 느낌이 들었고 시험삼아 카나의 그림이 올라온 날을 달력에 기입했다고 한다. 붉은 동그라미가 카나가 그림을 그린 날이에요. 이걸 봤을 때 뭔가 도형이랄까? 기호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어떤 게 떠올랐어요. 카나의 그림은 날마다 모양이나 크기가 오락가락 하잖아요. 극단적으로 가장자리에 붙은 것도 있고요. 그때 머릿속에서 여러 가지의 것이 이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정말로 어쩌다 단순히 떠오른 거지만 블로그에 올라온 카나의 그림을 다운받아 달력에 맞춰 나열을 해봤어요. 자, 예를 들어 6월 10일에 그림을 그렸다면 6월 10일에 그린 그림을 배치하는 식으로 말이죠. 자, 그린 날짜에 맞춰 그림을 배열해봤어요. 자, 저도 이게 뭔가가 될 줄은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완성품을 본다면, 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진짜요? 쩐다. 어? 아! 저거구나. 히라가나인가? 가타카나인가? 아무튼 문자가 나오는 거군요. 가타카나가 나온 것 같아. 오! 타스케테야? 거짓말이지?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몇 번을 봐도 도와줘요 라고 적혀 있었어요. 우연이라고 볼 수 없었어요. 믿고 싶진 않지만 카나는 확실히 도움을 구하기 위해 그림을 그리고 있던 거예요. 그것을 봤을 때 이 블로그에서 느껴지던 답답함의 정체를 알 수 있었죠. 와, 그러면은 계속 SOS를 치고 있던 거였네요. 자, 이상했던 건 카나가 아니라 켄토였던 겁니다. 난 SC가 말하고 있는 게 무엇인지 이해할 수 없었다. 멍하니 있는 내게 SC는 켄토가 그렸던 그림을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다. 헉, 설마 켄토 이거 가지 4개 이렇게 잘린 거가 손발 잘린, 아닌데? 그러면은 블로그로 업데이트 할 수가 없을 텐데?
자, 나뭇가지를 봐보세요. 절단되어 있어요. 보통 나무 그림을 그릴 때 절단된 가지를 그리진 않습니다. 맨 처음 봤을 때 묘한 기분을 느꼈지만 곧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어. 켄토는 마음에 뭔가 문제를 안고 있다. SC의 주장은 이해가 간다. 하지만 그것과 도화조에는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 SC는 어두운 얼굴로 말하기 시작했다. 제인 실종 사건 아시나요? 이전에 어느 한 잡지에 실린 기사에서 봤어요. 1980년 미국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남자가 한 여성을 유괴해 자택 침대에 다리를 묶고 감금했죠. 여자는 처음엔 저항을 했지만 곧 도망갈 수 없다는 걸 깨닫고 남자에게 복종적인 척을 하며 목숨만 건지자고 생각했죠. 그녀는 요구를 받는다면 키스나 몸을 내어주었다고 합니다. 몇 년 후 남자는 경찰에 체포되었고 여성은 무사히 구출되었다고 합니다. 그 남자는 경찰에게 그녀는 내 연인이고 그녀는 날 사랑하기 때문에 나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유괴하고 감금했던 주제에 여성의 방어 본능에 의해 복종을 사랑으로 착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남자는 중증 정신 이상을 앓고 있다는 판명이 났다고 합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에드워드 셀먼드. 카나와 켄토의 관계가 이 둘과 똑같은 관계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든 겁니다. 아, 켄토의 농담이라 생각하며 신경 쓰지 않았지만 어쩌면 카나는 침대에 묶인 탓에 떨어뜨린 색연필을 주울 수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켄토가 대신 주워준 것이다. 가늘고 차가운 다리란 표현이 이상했습니다. 어쩌면 오랫동안 다리를 사용하지 않아 근육이 떨어지고 생각해보면 신뢰는 어쩔 수 없다는 말도 다른 의미로 생각되는 거죠. 침대에 묶어놨다고? 켄토는 납치범이고 카나는 피해자다. 카나는 납치 당시 켄토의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켄토가 원하는 로맨틱한, 그러니 연인 관계를 연기했다. 이 모습을 본 켄토는 카나가 자신을 사랑한다는 착각을 한 것이다. 결국 그 오해는 카나와의 생활을 올릴 블로그 창설까지 갔던 것이죠. 카나는 이것을 기회로 여겼을 겁니다. 그녀는 아마도 그림을 그리고 자신이 그린 그림을 켄토에게 블로그에 올려달라는 부탁을 했었을 겁니다. 카나를 전적으로 믿던 켄토는 카나의 부탁대로 카나가 그린 그림을 블로그에 올려주었다. 이로써 카나는 외부 세계에 메시지를 보낼 방법을 얻은 거죠. 카나는 생각했을 겁니다. 이 방법이 어떻게 켄토에게 들키지 않고 저는 감금당해 있어요, 살려주세요라는 메시지를 외부에 전달할 수 있을지. 그런 카나의 눈에 캘린더가 들어왔을 겁니다. 캘린더의 네모난 칸을 이용해 문자를 써서 블로그를 읽는 사람이 눈치를 채줄 가능성을 걸었던 것이겠죠. 하지만 이 방법엔 문제가 있습니다. 문자를 그리기 위해선 종이를 가득 채울 필요가 있었던 거죠. 그런 짓을 했다간 켄토에게 의심을 사게 될 게 뻔했죠. 그래서 카나는 연기를 하기로 한 겁니다. 켄토가 마음의 병이라고 생각했던 카나의 이런 행동은 전부 엉망진창인 그림을 그려 켄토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서였죠. 진지하게 꽃을 바라보며 열심히 그렸다. 켄토는 카나가 캘린더에 실린 꽃 사진을 보며 그린 그림을 의심의 여지 없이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하지만 카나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꽃이 아닌 캘린더의 칸. 연결했을 때 위치가 빠지지 않도록 칸을 진지하게 보고 있었던 거죠. 오늘도 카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누가 보고 있어라고 중얼거렸다. 그리고 언젠가 그 메시지를 누군가 알아채주길 바라며 매일같이 기도했겠죠. 아, 이게 마음의 병이 있어가지고 누가 보고 있어 이게 아니고 희망을 다잡는 거였구나. 누군가는 그 블로그를 보고 있어. 제발 알아채 주세요. 여기까지 쉼없이 말을 뱉던 S씨는 어째선지 갑자기 말을 멈추고 고개를 숙였다. 그 후에 어떻게 됐나요? 라고 물었다. S씨는 고개를 다소 숙인 채 말했다. 물론 경찰에게 연락했습니다. 블로그에 주소를 알려주고 사진도 보냈어요. 하지만 그 후에 어떻게 됐는지 모릅니다. 그도 그럴게 제가 경찰에 뭔가 진전이 있어도 연락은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했거든요. 무서웠어요. 어째서 9월 18일에 갱신이 끊겼는지. 만약 제가 단 댓글이 계기가 되어 켄토가 그림의 비밀을 눈치채버려서 카나는 어떻게 돼버리는 걸까 하고 뭐 하지만 켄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짐작이 갑니다. S씨가 가방에서 한 권의 책을 꺼냈다. 몇 년 전 책방에서 우연히 발견한 책이에요. 이 책은 정신과 의사가 범죄자가 그린 그림을 분석한 학생용 책인데요. 이 안에 나온 한 장의 그림이 켄토가 그린 그림과 닮았어요. 이상하게도 안심이 되더군요. 아, 제대로 잡혔구나라고. 왜? 이게 잡혔다는 건가? 자, 이 그림에는 지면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나무를 그린 그림 중에 지면을 그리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나무와 벤치의 위치가 신경 쓰여 피험자에게 지면을 그려보세요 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자 다음과 같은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나는 당시 그가 지상으로 삐져나온 뿌리를 그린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라 본래라면 보이지 않을 터인 땅속에 묻힌 뿌리를 그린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바깥에서 보이지 않는 내부의 그림을 그리게 되는 예는 여러 정신질환에서 자주 발견되곤 합니다. 현실과 상상의 구분이 모호해진 것입니다. 끝이야? 그냥 켄토 잡히고 끝인 건가요? 왜 잡혔다고 생각될 수 있는 거야? 이건 그리고 그냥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야? 그림 그려보세요. 아씨 귀찮아. 땅도 그리세요. 아 이거 아니야? 이것만 보고 정신병이 있다 없다 말하는 거 좀 빡센 것 같은데?
잡혔으니까 책에 예시로 실리죠.
아, 완전 똑같은 그 그림이구나. 그러네. 아, 맞네. 아닌데? 좀 다른데? 아, 근데 이거를 또 다른 사람이 똑같이 그렸다고 판단하기는 어려운 거죠. 그죠? 켄토가 잡혀서 또 이걸 그렸다. 그렇게 생각, 아, 오케이. 이해했어. 아, 잡혔구나. 이 나뭇가지를 자른 거는 근데 무슨 의미인 거지? 아무튼 이번 거도 역시 되게 또 앞에 빌드업 쌓아놓은 것도 딱 깔끔하게 회수하고, 그죠? 겉에 안 보여야 될 걸 그리는 것은 이제 정신병의 어떤 징후일 수 있다. 그래서 켄토의 정신 상태.
보통 그림만 가지고 진단하지는.
켄토는 딱 봐도 사람 묶어놓고 그러고 있으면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볼 수는 없죠. 그죠? 아, 이번 것도 근데 좀 무서웠다. 진짜 역시 우케츠 괴담은 흡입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우케츠 맞나요? 이번에 SC만 나오고 우케츠 씨랑 그 재밌는 사람들이 안 나왔네.